드디어 버즈3 프로 화이트 색상이 도착했습니다. 투명한 케이스 속에 버즈3 프로가 쏙! 뚜껑을 열었다 닫으면 블레이드 쪽 라이트가 켜지고요. 주황색과 파란색으로 오른쪽 왼쪽 각각 구분돼 있어요. 그런데 버즈3 프로, 기대가 컸던 만큼 초기 불량 이슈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특히 이어팁 교체할 때 잘 찢어진다는 불만이 많더라고요. 삼성의 공식 답변은 이렇습니다. ANC 기능과 착용감 개선을 위해서 소재를 말랑말랑한 것으로 변경했다는 건데요. 교체하는 방법에 대한 홍보가 부족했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
삼성에서는 이어팁을 교체하거나 벗길 때 손톱으로 잡지 말고 세게 누르거나 비틀지 말고 빠르게 잡아당기지 말라고 당부했는데요.
이어팁을 뒤집은 다음 이어팁 전체를 잡고 분리해달라는 겁니다. 바로 요렇게. 어쨌든 소비자를 위해서 개선을 하긴 한 건데 많이 아쉽네요. 이어팁이 찢어진 분들은 서비스 센터에서 한 차례 무상 교체를 해주고 있다고 하니까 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 밖에도 통화 중 지직거림, 접합부 유격단차, 라이트 불량, 좌우 색상 바뀜, 화이트노이즈 등등에 대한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. 삼성 관계자는 초기에 불량이 있는 제품들은 서비스 센터에 가면 교환이나 환불 등 적절한 조치를 받을 수 있다면서 번거롭더라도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서비스 센터에서 조치를 해준다고 하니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애당초 제품 검수를 꼼꼼하게 했더라면 더 좋았을 것 같죠? 참고로 버즈3와 버즈3 프로는 베트남 삼성 공장에서 제작했다고 합니다. 버즈3 프로 후기도 준비 중이니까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!